자, 최근에 시장 전체적으로 연이은 악재가 터지면서 시장 전반에 극단적인 공포지수가 치솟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 역시 무려 고점 대비 40% 이상의 큰 가격 하락이 나와줬는데요. 자, 지금 차트를 보면은 오늘 잠깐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자, 이 반등만 믿고 이제 다시 올라가겠지 하고 마음 놓고 진입하기에는 솔직히 다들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차트를 주봉으로 놓고 보면은 바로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저번 하락 당시에 이 덤프 물량들이 다 매도가 된 시점에서 꾸준히 기관들의 매수와 매집 움직임이 보이실 텐데요. 결국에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매수와 매집했던 이 물량들을 재단의 일정에 맞춰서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과 리스크 회피를 위한 물량들을 덤프 매도를 하면서 이번에 큰 가격 하락 추세를 만들어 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셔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솔라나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VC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인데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ETF에 승인이 되면서 IDG 캐피탈, SBI 홀딩스, 블랙록, 소프트뱅크, 판테라 캐피탈까지 자, 여러 기업들에게 많은 투자를 받았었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 고점에서 차익 실현과 시장의 리스크 회피를 위한 물량들을 대규모 덤프 매도를 하면서 지금 이 큰 가격 하락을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요. 자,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이 가격 하락 이후에 가격이 저점 구간에서 오히려 더 많은 양의 솔라나를 매수와 매집을 하는 기관 자금이 역대급으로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구조 덕분에 자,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의 물량들을 던질 때 이 물량들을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수와 매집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홀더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반등 추세가 언제 나와줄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텐데요. 지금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가속화가 되는 만큼 꼭 알고 가셔야 하는 중요한 재단의 일정과 on-chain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Lockup 해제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처럼 기관들이 투자를 대가로 받은 물량들을 자, 매도할 수 있게끔 풀어주는 걸 말하는데요. 아까 보셨던 이 VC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덤프 물량들이 다 매도가 된 시점에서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솔라나 코인을 또 한 번 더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해드리면은 지금 시장에 매도 가능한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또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큰 가격 하락 나와주는 악재 요소가 아닌가요? 질문들을 주시는데 꼭 그렇지만 않아요. 왜냐면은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라도 큰 가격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예시로 큰 논란이 됐던 건데요. 그동안에 리플 재단과 코인 시장에서는 재단이 기업들에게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협업기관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허위 사실이나 오해의 소지, 즉 가격 상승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호재를 발표하면서 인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킨 뒤에 가격이 상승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많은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동안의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자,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 줬었지만, 자, 문제는 이 가격 상승 이후에 고점에서 차익 실현과 리스크 회피를 위한 물량들이 대규모 덤프 매도가 되면서 큰 가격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제가 이번에 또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덤프 물량들이 다 매도가 된 시점에서 현재 또 한 번 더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대규모의 솔라나 코인이 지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제 덤프 물량들이 다 매도가 된 시점에서 한 번 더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고 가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 가격 상승이 나올 때 lockup 해제 전에 반드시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욕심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또 한 번 더 대규모 lockup 해제 물량의 큰 가격 하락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이 lockup 해제라는 게 투자자의 보호가 목적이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 올라갈 때 매수하고 떨어질 때 매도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솔라나 코인 커뮤니티에서 초기부터 활동하면서 이러한 재단의 일정과 함께 VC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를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이런 정보를 통해서 lockup 해제 전에 큰 가격 상승이 나올 때 매도하는 이 목표 매도가, 그리고 lockup 해제 후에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 재매수하는 시점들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공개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010-2145-133 저 김부장 개인 번호로 솔라나 이렇게 단 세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정보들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걱정들을 하시는 게 있죠. 자, 이런 정보를 대가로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할까봐 걱정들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요. 자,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를 요구한다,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간혹 가다가 질문들을 주시는 게, 이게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던 기업이 그냥 거래소로 이 물량들을 옮기는 걸 수도 있지 않나요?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던 한 기업만 이 물량을 옮기면은 그냥 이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솔라나 코인에 투자했던 모든 기업과 고래들이 이 하락 추세 속에서도 자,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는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자, 결국에 기업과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자, 거래소로 물량을 옮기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당장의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동안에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물량들을 매도하면서 이 저점 구간에서 오히려 공포에 던지는 개미들, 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매수와 매집을 했습니다. 자, 결국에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또 한 번 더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반드시 큰 가격 상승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아무리 가격 상승해봤자 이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지 못한다면은 결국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일부라도 매도를 하셔야 한다라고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소한 이 재단의 일정 그리고 VC들의 transaction과 포트폴리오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다 안 믿으셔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가 뭐 한 푼 두 푼 작은 금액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또 정보 확인해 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no risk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제가 이런 정보를 뭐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했다, 사기쳤다 그랬다면은 지금의 제 채널 이렇게 성장할 수도 없었고 또 요즘 같은 시기에 진작에 저격당해서 망했을 거예요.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리고 싶은 게 요즘 코인 시장을 보면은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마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거는 딱 한 가지예요. 바로 욕심을 버리면서 투자를 하셔야 한다. 제가 뭐 lockup 해제 일정들, on-chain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한다 라고 말을 해드릴 텐데, 처음에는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겠다 라는 계획들을 세우고 이 투자를 하실 거예요. 하지만 가격이 끝없이 오르다 보면은 결국에 차트를 보게 되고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 흐름이 나와줄 것만 같거든요. 사실 이 욕심이란 게 끝이 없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처음에 세웠던 이 계획들을 다 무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단순히 가격이 상승하는 건 저희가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코인 시장은 매도할 타이밍에 이 기회에 매도하지 못한다면은 순식간에 돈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사라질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다 확실한 정보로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 정보들을 찾아보는 것도 어렵지만 또 이 정보가 찾아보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는 것조차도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편하게 대화하면서 소통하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인데요. 제가 이 커뮤니티를 만든 목적은 딱 하나예요. 저도 혼자서 투자가 어려웠으니까 다 같이 좋은 투자를 하자. 저는 유튜버고 전업 트레이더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을 남들보다 찾고 확인하는 시간이 있지만 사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따로 일이 있거나 혼자서는 찾아보기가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다, 아니면 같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2145-2133 제 개인 번호로 참여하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여기 오셔서 구독자분들끼리 모르는 거 질문을 하고 또 자신이 관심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공유해 주셔도 좋고 또 실시간 정보, 투자 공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